안녕하세요, 쎈재활 김센입니다. 어제 나혼자산다에서 기안팔사님이 제가 너무너무 관심이 많은 기능성 신발, 그 중에서도 런닝화를 구매하고 달리는 장면이 나왔는데요. 이 파이팅 있게 런닝하시는 장면도 좋았지만 저는 운동화 피팅하시는 장면이 정말 좋았어요. 이걸 재활 전문가의 시선으로 또 아식스 매니아의 시선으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안팔사님은 런닝화 피팅 전문샵에 가셨었죠. 거기서 피팅해주신 대표님이 하신 첫 번째 내용, 길이에 대한 내용이었어요. 이거 정말 중요했어요. 우리는 신발을 신어볼 때 앉아서 발에 대어보죠. 기안님의 앉은 발 사이즈는 유에스 사이즈 구였어요. 그런데 일어나니까 십이 되었죠. 체중을 받으면 우리 발은 살짝 퍼지게 됩니다. 그래야 체중 분배가 되니까요. 이 앞뒤로 사이즈가 늘어나는 걸 보여주셨는데 사실 이 양 옆으로도 늘어나요. 마찬가지로 체중 분산을 위한 거죠. 이런 점까지 고려해서 전문가분은 체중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보다 한 치수 큰 사이즈를 권장하셨죠. 또 발볼이 운동화마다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방금 제가 양 옆으로도 늘어난다고 말씀드렸죠. 어, 대부분의 운동화는 발볼이 좁아요. 신발 옆에 발을 대고 사진을 찍으면 확연히 알 수 있죠. 우리 발은 막 이 정도가 늘어나야 접지력이 좋아지는데 볼이 좁은 운동화를 착용하면 늘어날 수가 없게 됩니다. 발은 원래 이 퍼졌다가 오므려졌다, 퍼졌다가 오므려졌다 하면서 체중을 분산시키고 또 어떨 때는 체중을 전달하고 이 두 가지 역할을 번갈아 가면서 해줘야 되는데 두 역할을 모두 제대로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거죠. 발볼이 좁은 신발을 신으면요. 다음으로 발 아치를 측정할 때 이 발가락을 들고 측정하는 거였어요. 이건 제가 확실히는 몰라서 추측성으로 말씀드려 볼게요. 여러분도 지금 해보세요. 어, 발가락을 위로 들어 올리면 중간에, 이 발 중간에 있는 아치가 붕 뜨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를 기준으로 잡아야 정확한 아치 측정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발가락을 들었을 때 이 중간에 아치가 뜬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평발처럼 보이면은 아, 이 사람은 진짜 문제가 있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가 추측한 내용이니까 혹시 아니라면 꼭 말씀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나온 기안님의 발은 overpronation, 과회내된 발이었습니다. 이 과회내라는 말은 아치가 무너져서 평발에 가깝다는 말이에요. 평발이 되면 체중 분산이 잘 되지가 않고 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발 내재근, 발 내재근은 발 속에 있는 근육을 발 내재근이라고 합니다. 음, 아치를 만드는 데 도움을 많이 줘요. 이 발 내재근이 과활성되게 됩니다. 이 발에서 타고 올라가서 무릎, 고관절, 그리고 허리까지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. 평발이면 거기다가 발목 가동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 러닝폼을 촬영하셨습니다.
오른발이 바깥쪽으로 많이 돌아가게 된다. 아, 보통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기안팔사님 뿐만 아니라 대부분이요. 아, 우리도 남이 찍어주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그러지 못하잖아요. 눈을 감으시고 제자리에서 네 걸음만 걷고 이 아래를 내려다 보세요. 그때 나타나는 발 모양이 여러분이 걷거나 뛸 때의 발 모양일 확률이 높아요. 기안님이 팔자가 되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. 가장 흔한 이유는 발목의 이 가동성, 이 발목의 가동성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오른쪽이 흔한 이유는 우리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예, 발목이 이렇게 움직이지 못하면 팔자로 걷게 돼요. 어, 왜냐면 팔자로 걸으면 발목을 조금 덜 사용해도 되거든요. 기안님이 이 영상을 보시진 않겠지만 발목 가동 범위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릎 앉아 자세에서 엄지를 세운 만큼 벽에서 떨어뜨리시고요. 무릎이 벽에 거의 붙는지 보시면 됩니다. 왼쪽이랑 비교해서 확연히 붙지 않으시면 이것부터 해결하시는 걸 추천해요. 옆에서 달리시는 영상을 보면 이 좌우를 비교해 봤을 때 오른다리 고관절의 가동성이 조금 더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, 먼저 이건 오른다리가 추진을 주면서 어, 달릴 때고요. 그러니까 오른다리가 뒤로 가 있는 상태입니다. 아, 이건 왼다리가 추진을 주면서 달릴 때예요. 왼다리가 뒤로 최대한 뻗어 있는 상태인 거죠. 우측 다리로 추진을 주면 고관절의 가동 범위가 적어서 고개가 앞으로 쏠리고 허리가 과하게 펴지는 걸 볼 수 있죠. 물론 이 영상은 짧은 단편적인 영상이라서 이런 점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고요. 혹시 여러분도 달리는 모습을 촬영하셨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의 고관절 가동 범위를 확인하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스트레칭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평발, 즉 overpronation이고 그래서 발목의 가동 범위가 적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안님에게 추천된 신발은 이거였죠. 바로 아식스 젤카야노 삼십 블루 색상 투 이입니다. 제가 좋은 신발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신발 정말 좋습니다. 일단 투 이, 이게 중요합니다. 아식스 신발은 일반, 투 이, 포 이로 나누어지는데요. 이건 발볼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예요. 대부분의 런닝화는 이 발볼이 엄청 좁습니다. 그래서 투 이로 발볼이 넓은 모델을 추천하신 것 같고요. 아마 그래도 작았으면 제 신발, 제 신발은 포 이거든요. 이렇게 포 이로 바꿔주셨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젤카야노는 발이 이렇게 안쪽으로 꺾이는 걸 방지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요. 어, 이렇게 되지 않게 만든다는 거죠. 발이 안으로 이렇게 꺾이는 게 먼저 나왔던 pronation, 회내 작용이거든요.
Pronation은 평발을 의미하고요. 평발이면 이 발의 아치가 낮아지니까 이 내측 아치는 보강되는 소재로 되어 있어요. 어, 제 신발은 검은색이라 잘 나와 있지 않은데 색상이 여러 개 조합되어 있는 모델은 이 중간에 있는 아치의 소재가 다른 걸 색깔로 표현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후면은 런닝화답게 cushioning이 좋고요. 이 중창은 추진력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이 반발력이 강한 에프에프 블라스트 소재로 되어 있죠. 또 발목이 꺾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힐 컵이라고 하거든요. 이 힐 컵은 또 꺾이지 않게 견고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아식스 매장 가셔서 발볼이 넓은 젤카야노 모델 구매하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여러 메이커가 모여있는 편집샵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델이 선택을 받으니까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기안팔사님이 런닝화 피팅 받으신 영상을 리뷰해 봤습니다. 자, 신나서 떠들어 놓고 보니까 너무 어렵게 말씀드린 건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